좀처럼 활력을 내지 못하고 있는 조 바이든 대통령 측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 선거가 일 년 앞으로 바짝 다가오자 재선 전략을 재점검하고 고삐를 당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선거본부는 내부 메모에서 이천이십사 년 대선이 우열을 가르기 어려운 치열한 접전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재선 전략을 다지고 있다고 악시오스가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측은 지지율이 좀처럼 오르지 않고 있는 물가와 경제 다루기 등 주제별 캠페인을 펴는 대신에 높은 지지를 받고 있는 사안별 이슈를 내세우는 쪽으로 전략을 바꾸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물가 대처에 대해서는 지지 삼십사 대 불신 육십삼 퍼센트, 경제 다루기에서는 삼십팔 대 육십 퍼센트로 부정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반면에 인슐린 약값을 한 달에 삼십오 달러로 제한한 입법 조치에 대해서는 팔십팔 퍼센트나 지지하고 있고 사회 기반 시설 투자는 칠십삼 퍼센트의 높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바이든 대통령 측은 전반적인 경제와 물가 등에 대한 지표를 내세우는 대신에 높은 지지를 받는 처방약값 인하, 사회 기반 시설 개선 등 입법 성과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십 년간 일조 이천억 달러나 투자하는 인프라 투자법, 칠천사백억 달러짜리 인플레이션 감축법, 그 중에서 삼천칠백억 달러의 세제 혜택을 주는 에너지 전환책, 이천팔백억 달러를 투자하는 반도체 과학법 등 초대형 입법 성과를 냈는데 이를 재선전의 핵심 무기로 꺼내들고 있습니다. 바이든 선거본부는 재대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측에 비해 선거자금 면에서도 압도하고 있어 여유있는 선거자금을 일찌감치 풀어 격전지에서 캠페인 광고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측은 삼 분기 말 현재 수중에 현금으로 구천백만 달러나 보유하고 있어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의 삼천오백만 달러보다 두 배 이상인데다가 상대방이 경선과 법정 비용으로 상당액을 써야 하는 상황이어서 돈 전쟁에서 유리한 것으로 자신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선거본부는 대선 승패 백악관 주인을 판가름할 오 대 격전지들로 꼽히는 조지아, 펜실베니아, 위스콘신, 애리조나, 네바다주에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천오백만 달러 내지 삼천만 달러를 투입해 캠페인 광고를 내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리얼 클리어 폴리틱스가 각 여론조사를 종합한 결과 가상대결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십오 점 사 퍼센트, 바이든 대통령이 사십사 점 구 퍼센트로 영 점 오 포인트밖에 차이나지 않는 동률 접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